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건요. 애플의 미래 계획을 살짝 엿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내부 코드 유출 정보입니다. 이게 초기 iOS 십팔 코드에서 나온 건데 차세대 칩셋들에 대한 단서들이 좀 있어요. 이걸 보면 애플이 앞으로 어떤 제품을 내놓을지 어, 그 전략을 좀 가늠해 볼 수 있겠죠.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, 이게 그냥 루머가 아니라 실제 코드에서 나온 거라 상당히 좀 구체적인 정보들이 많습니다. 유출된 코드가 아이폰 십육 프로토타입용 iOS 십팔, 그중에서도 좀 특수한 빌드에서 나왔어요. 뭐 사용자 인터페이스 이런 건 없고 하드웨어 테스트용 앱만 들어있는 그런 버전인데, 여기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여러 칩셋들의 코드명이랑 그 고유 식별자, 씨피아이디라고 하죠. 그게 같이 드러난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럼 가장 먼저 아이폰의 핵심이죠. A 시리즈 칩 이야기부터 해봐야겠네요. 코드명 타일러스하고 테라, 이게 나왔다고요. 이게 각각 뭘 의미하는 걸까요?
네, 그 타일러스는 아마 기본형 에이 십구 칩으로 보이고요. 테라는 씨피아이디, 그러니까 식별자 티 팔일오공이랑 같이 발견돼서 에이 십구 Pro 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둘 다 그리스 섬 이름에서 따온 코드명이고요. 뭐 예상대로라면 에이 십구 칩은 아이폰 십칠 라인업 중에 기본 모델이나 뭐 에어 모델 이런 데 들어갈 것 같고요. 에이 십구 프로는 역시 아이폰 십칠 프로랑 프로 맥스 모델에 탑재될 가능성이 크죠.
아, 역시 프로 모델에는 좀 더 강력한 칩을 넣는 그 차별화 전략은 계속 가져가려는 거군요.
네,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애플이 계속 그런 식으로 라인업을 구성해 왔으니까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맥 사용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M 시리즈 칩으로 넘어가 보죠. 히드라하고 소트라, 이 코드명도 나왔다면서요? 이건 어떤 칩일까요?
네, 히드라는 씨피아이디가 티 팔일사인데요. 이게 기본형 엠 오 칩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왜냐면 이전 M 시리즈 식별자 패턴을 보면요. 엠투가 티 팔일일이, 엠쓰리가 티 팔일이이, 엠포가 티 팔일삼이 이런 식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티 팔일사이는 자연스럽게 M5 기본 칩으로 이어지는 거죠.
아, 그 패턴이 있군요.
네, 그리고 소트라는 씨피아이디가 티 육공오공인데 이건 M5 Pro 칩으로 추정됩니다. 이 코드명들은 노르웨이 섬 이름들이고요. 그래서 M5 칩은 아마 차세대 맥북 에어에 들어갈 것 같고 M5 프로는 맥북 프로 모델에 탑재될 걸로 예상됩니다.
근데 그 M5 프로나 맥스 관련해서는 기술적으로 좀 흥미로운 변화가 있을 거란 얘기도 있던데요?
아, 네, 맞아요. M5 프로하고 M5 맥스 칩에 투 포인트 파이브 디 패키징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도입될 수 있다는 그런 보고가 좀 있었어요.
이게 뭐냐면 씨피유나 지피유 같은 여러 칩 조각들, 그걸 chiplet이라고 부르는데 이것들을 하나의 패키지 안에 더 가깝고 효율적으로 연결하는 기술이에요.
아, 칩들을 더 효율적으로 붙인다.
그렇죠. 이걸 통해서 생산 수율도 높이고 또 발열 관리도 개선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성능하고 효율, 이 두 마리 토끼를 좀 잡으려는 시도로 보입니다.
성능도 올리고 발열도 잡는다니, 오, 맥북 사용자들한테는 진짜 좋은 소식이겠네요.
그 외에 또 다른 칩 정보들도 있었나요?
네, 몇 가지 더 있습니다. 우선 Bora라는 코드명이 있는데 씨피아이디가 티 팔삼공이에요. 이건 에이 십팔 칩 기반의 차세대 애플 워치 칩으로 보입니다. 아마 애플 워치 시리즈 일레븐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고요.
워치칩도 계속 발전하는군요. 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씨 사공이공이라는 식별자인데 이건 애플의 이 세대 자체 개발 오지 모뎀, 그러니까 C2 모뎀입니다.
어, 자체 모뎀 개발 그것도 계속하고 있군요. 그럼 씨 원 모뎀 후속작이면 뭐가 좀 달라질까요?
일단 지금 아이폰 십육 시리즈 일부 모델에 들어간 씨 원 모뎀 씨 공공공이죠, 이게. 전력 효율은 괜찮았는데 mmWave를 지원하지 않았어요. mmWave가 그 초고주파 대역이라 속도는 엄청 빠른데 도달거리가 좀 짧은 파이브지 기술이잖아요. 이 C2 모뎀이 mmWave를 지원할지는 아직 좀 불확실하긴 한데 어쨌든 아이폰 십칠 시리즈 탑재를 목표로 개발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것도 결국 퀄컴 의존도를 줄이려는 애플의 큰 그림이죠.
네, 통신 칩까지 자립하려는 움직임이네요. 또 다른 것도 있습니까?
Proxima라는 코드명도 있어요. 이건 애플이 자체 개발 중인 블루투스랑 와이파이 통합 칩으로 추정됩니다. 이것도 역시 브로드컴 같은 외부 공급사 의존도를 줄이려는 전략의 일부겠죠. 근데 이건 비교적 좀 최근에 개발이 시작된 프로젝트 같아요. 이천이십사 년 프로토타입에서 처음 발견됐으니까요.
허, 정말 다방면으로 자체 개발을 하는군요. 근데 M 시리즈 관련해서는 약간 좀 의외의 소식도 있다면서요?
아, 네. 그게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이번에 유출된 코드에 엠포 울트라 칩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점입니다. 과거에 엠포 울트라 관련 식별자 티 육사공이였는데 이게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진 정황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과 맞물려서 엠포 울트라 프로젝트가 혹시 취소된 거 아니냐 이런 가능성이 제기되는 거죠.
어, 취소요? 그건 좀 의외인데요?
네, 아까 말씀드린 M5 칩의 새로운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 도입 이것과 좀 연관지어 보면요. 애플이 아주 극단적인 하이엔드 칩보다는 M5 맥스 칩의 성능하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전략을 좀 수정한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앞으로 맥 프로 같은 최상위 라인업 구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?
아, M 시리즈 라인업 전략 자체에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군요. 마지막으로 혹시 뭐 특이한 점은 없었나요?
음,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언급할 만한 건 예전에 폐기된 걸로 알려졌던 프로젝트인데요. 프로젝트 봉고라고 햅틱 버튼 관련 프로젝트였어요.
근데 이 관련 드라이버 코드가 아이폰 십육 프로토타입에서 발견됐다는 점도 좀 흥미롭습니다.
햅틱 버튼이요? 그거 완전 취소된 거 아니었나요?
네, 그렇게 알려졌었는데 코드상으로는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. 뭐 완전히 폐기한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는 여전히 뭔가 테스트를 하거나 다른 용도로 쓰고 있을 가능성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와, 정말 많은 정보가 숨어 있었네요. 이 코드 유출 덕분에 아이폰, 맥, 워치에 들어갈 차세대 칩은 물론이고 모뎀이나 통신 칩까지 직접 만들려는 애플의 큰 그림을 본 것 같습니다. 진짜 칩 설계부터 완제품까지 이 수직적 통합을 계속 강화하려는 의지가 아주 명확해 보이네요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떠도는 소문이 아니라 실제 내부 테스트 빌드 코드에 기반한 정보라는 점에서 신뢰도가 꽤 높다고 볼 수 있고요. 물론 뭐 최종 제품이 나올 때까지 세부 사항은 당연히 변경될 수 있겠지만 애플의 기술 로드맵이나 제품 전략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몇 달 안에 공개될 새로운 제품들을 보면서 이 정보들이 얼마나 현실화될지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울 것 같고요. 애플의 이런 하드웨어 내재화 전략이 결국 사용자 경험을 어떻게 또 바꿔나갈지 계속 주목해봐야 할 부분입니다.